섹션 1, 오른발, 크로스 스 사이드 스텝, 세이너 스텝, 비하인드, 사이드, 사이드. 왼발, 크로스 스 사이드 스 코스터 스텝, 백, 투게더, 포드. 섹션 1, 카운트, 1, 2, 3, and 4, 5, 6, 7, and 8. 섹션 2, 왼쪽으로, 2분의 1턴 오른발 워 왼발 워 오른발 킥백 왼발 백 박수 두번 섹션 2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앤에 섹션 3 오른발 포드 오른쪽으로 4분의 1 왼발 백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, 오른발 사이드 샷대, 사이드, 투게더, 사이드 12시 방향 왼발 크로스랍 리커버 사이드 샷대, 사이드, 투게더, 사이드 섹션 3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4, 섹션 4는 왼쪽으로 4분의 1 턴하면서 셔플을 하면 됩니다. 오른발 1 2시 방향 보면서 포드 셔플 왼쪽으로 4분의 1 턴하면서 왼발 포드 셔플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 턴하면서 오른발 포드 셔플 마지막 또 왼쪽 으 4분의 1 턴하면서 왼발 포드 셔플 섹션 포 카운트 1, 앤 4, 1 2 3앤4 5 6 7앤8 we come to 1 two, three and four, five, six, seven, and 8 1 and and 8 One, two, three, and four, five, six, seven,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

7 and 8. 3 One, two, three, and 4, five, six, seven and 8. 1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 and 8. One, two, three and 4, five, six, seven and 8. 1 and 2, 3 and 4, 5 and 6,

7 for then